안녕하세요. 제1회 오복채널 랜덤다이스 필살대전 드디어 8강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큰 덩어리로 이제 4등분 해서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8강전 바로 연두님 대 12달님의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채연님은 오늘도 부재 중입니다. 요즘 회사 일이 바쁘셔가지고 아마 결승전 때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기 과연 두 분 어떤 덱을 들고 오셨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또 상성덱! 계속해서 물고 물리는 상성덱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12달님은 테달 텔포덱. 이야, 8강전에서 테달 텔포덱을 들고 오셨어요. 반대로 우리 연두님은 전형적인 신락 테로덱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서로 인사하는 모습입니다. 이거 상성으로 보면은 누가 더 유리할까요? 아무래도 경기를 제가 중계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테달 텔포덱이 훨씬 유리할 겁니다. 로얄을 계속 맞더라도 눈꿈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뭐 그렇다고 해서 흡수하고 있던 텔레포트 몹을 뱉었다고 하더라도 태양이 스플래시 데미지로 잘 처리를 하겠죠. 눈꿈도 오르고 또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서 스스로 자체적으로 몹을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상대의 SP를 말리게 됩니다. 생각보다 신락 이 테로 덱 같은 경우에 SP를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그만큼 성장이 없는 덱이다 보니까 눈꿈을 계속 쌓아야 되고 또 상대한테 날릴 수 있는 로얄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한 양의 SP가 필요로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상성이 제대로 물린 거예요. 이거는 한 90% 이상 테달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한 8강 정도 올라온 이 두 분 실력으로 보면 이제는 초보라고 할 수 없어요. 고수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만큼 뭐 달고 달았다고 <laughs> 표현을 해야 되나? 아무튼 이제는 그 초보 때처럼 막 실수를 해서 경기가 끝나버리는 그런 경우는 보기 힘들 겁니다. 지금 방금 1라운드에 저였으면은 12달님처럼 텔레포트를 뱉지 않았을 것 같아요. 뱉을 필요가 없거든요. 스스로 1라운드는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상대한테 SP를 줄 필요가 없는 거죠. 좀 약간의 이거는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이죠. 12달님 같은 경우에 왜 나이트 전이기 때문에 텔레포트를 날려서 상대 필드를 좀 망쳐보자라는 의도였지만 반대로 연두님은 all 필드를 다 1눈꿈으로 도배를 해놨어요. 이번에 어쨌든 나이트를 맞더라도 얼마든지 복구를 할 수 있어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준 필드였기 때문에 이런 점이 약간 아쉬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이 한 수를 조금 SP 여유분을 줬다고 하더라도 훨씬 이제부터 플레이하는 경기에서는 유리한 장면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제 태달이 활성화가 돼 있는데 참 난감한 입장이에요. 여기서 로얄을 날리느냐 아니면은 로얄 날리지 않고 조금 더 SP를 확보하면서 상대가 스스로 눈꿈업, 날리네요. 눈꿈업 하길 기다리느냐 둘 중에 하나인데, 그렇죠. 이거는 뭐 답이 없어요. 로얄을 날리던지 아니면 그렇지 않던지 어쨌든 SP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SP 확보가 안 되는 상태고, 또 그렇다고 로얄을 날렸는데 상대 활성화가 풀렸어요. 다시 활성화를 시킨다? 또 다시 로얄을 날려서 활성화 시키는 순간 바로 풀어버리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SP의 여유조차 없기 때문에 그냥 외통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태극 로얄 덱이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일단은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로얄을 날려서 우리 12달님께서 지금 활성화가 풀려있죠? 지금처럼 만약에 활성화가 풀려 있다고 하더라도 앞서 여러분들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12달님은 업그레이드를 태달보다 먼저 텔레포트를 업그레이드 하셨어요. 제가 그거를 유심히 봤거든요. 이유가 활성화가 풀리더라도 잡몹들은 텔레포트로 다 흡수해버리겠다 이거거든요. 안정성. 우선은 텔레포트를 먼저 업그레이드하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이 방법이 맞아요. 자, 우리 조금 희망을 심어볼까요? 지금 이제 3눈꿈 신나크리 자리에 눈꿈을 자리 잡고 있는 우리 신낙 태극 로얄. 우여곡절 끝에 계속해서 SP를 모으면서 4눈꿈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행복회로를 약간 돌리자면 로얄을 날렸는데 지금보다 더 고라운드 한 5라운드 이후부터 육성 달을 친 거예요. 그래서 육성 달이 텔레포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육성 텔레포트끼리 합쳤어요. 부랴부랴 급하게. 근데 그게 7성 건포도가 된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버티는 거죠. 버틴다고 하더라도 와, 그래도 만약에 6, 7라운드에서 이 텔레포트가 몹을 계속 흡수하기 때문에 결국은 자체적으로 이 신나크리 자리에 눈꿈업을 할 수 있는 SP 자체가 모자르거든요. <laughs> 이거는 진짜 계속 생각할수록 행복회로를 아무리 돌리려고 하더라도 거의 한 99%는 불리한 싸움입니다. 아무리 말리더라도 이거는 텔레포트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상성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자, 이번 4라운드 보스는 나이트입니다. 이번 나이트 때 텔레포트 날리만 하죠. 텔레포트 날려서 나이트 바꾸면은 아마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로얄 맞았는데 금방 복구를 하고 있죠. 이제 로얄이 아니죠. 나이트를 맞더라도 복구하기가 이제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신나크리 자리에 5성 저 태극 자리가 뭐 다른 엉뚱한 주사위로 바뀌었을 때, 그럴 경우는 어떻게 대비를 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제 4라운드에서는 몹이 한순간 훅 밀려버리거든요. 그렇다고 두 번째 지금 1눈금짜리 신나크리 자리에 다시 신낙 미션을 활성화를 시키더라도, 태극 미션을 활성화시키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그 다음 5라운드부터는 라인을 밀리게 됩니다. 자, 이번에 자, 텔레포트 날립니다. 자, 이거는 스킬 맞았어요. 이거 어떻게, 자, 5성 태극. 하지만 가망이 없습니다. 지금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오히려 건드려도 문제거든요. 양분을 합치더라도. 자, 이거 5성 로얄로 바뀌면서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번 경기는 12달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굉장히 고생하셨어요. 자, 우리 다음 경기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8강전 경기는 풀비님 대 불딩님의 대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점 이 대전자들의 범위가 상당히 좁혀지고 있어요. 이제 고수는 고수끼리 드디어 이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경기들로 봐왔을 때 이 두 분께서는 상당히 이색적인 덱들을 많이 가지고 오셨거든요. 이번에는 풀비님은 텔레포트 덱을 가지고 오셨고, 불딩님은 지진 원자 안정성을 추구하는 덱을 들고 오셨습니다. 상성으로 보면은 확실히 지진 원자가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 흐름의 속도를 잡아주면서 안정적으로 몹들을 처리해 나갈 겁니다. 이게 한 지진 원자 같은 경우에 4, 5라운드까지는 굳이 원자의 퍼딜 효과 없이 지진의 깡딜만으로만 버틸 수 있거든요. 거기에 콜로세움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이 지진만 잘 모아준다면, 필드를 잘 깔아준다면 상대가 라인이 밀리면서 결국은 패하게 되겠죠. 우리 풀비님이 딜이 없어요. 딜 주사위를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빌드업을 해서 SP를 압박을 줘서 한순간에 몹으로 라인을 밀어버리는 그런 종류의 덱이기 때문에 상성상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 지진은 버티기 중에서도 초반 버티기가 굉장히 용이한 덱이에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끝날 때까지 정말 끝난 게 아니야. 물론 뭐 유리하거나 또 이런 경우는 있지만 포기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끝까지 해봐야지 알아요. 자, 계속해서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풀비님 계속 펌핑하면서 필드를 텔레포트로 채우고 있어요. 그리고 4성 조커가 놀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성 텔레포트 합치는 게 좋죠. 지금은 1성 텔레포트 필요 없습니다. 자, 2성 재물 합치게 되겠죠? 굳이 1라운드 보스 기다리지 않고 그냥 바로 합쳐도 상관이 없는데 재물 딜 때문에 아마 지금 합치지 않고 보스를 잡고 나서 합칠 것 같습니다. 재물 아직 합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지금 당장은 이 지진이 보스를 잘 처리하지 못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위태위태해 보이지만 이제 2라운드부터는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 불딩님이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원자 굳이 필드에 깔아놓을 필요 없거든요. SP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물론 이해는 해요. 하지만 지금은 1눈금 원자를 합치면서 뭐 다른 주사위, 조금이라도 더 지진 주사위를 하나라도 더 확보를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원자보다는 지진입니다. 4라운드까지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게 지진 원자 덱을 잘 이해한 플레이어로서 맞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는 텔레포트 덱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다가 상대가 이제 텔레포트를 뱉게 될 거예요. 거기에다가 흐름까지 가세를 해서 압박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이제 지진을 하나씩 톡톡톡 합쳐주면은 라인이 잘 정리될 겁니다. 굳이 원자부터 지금 원자를 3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평소에 상대가 텔레포트나 흐름 덱이 아닐 경우에 지금처럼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맞지만 뭐 이거는 유저마다 다 달라요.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해설자 입장으로 텔레포트는 무조건 지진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대가 고라운드까지 가는 그런 덱이라면 당연히 원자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중에 이제 왜 원자부터 업그레이드를 하냐 하면 이제 중후반부에 원자 업그레이드에 사용할 SP를 쓰기가 굉장히 모자라요. 아까워요. 원자 찍기가 제일 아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고라운드로 가는 파워덱을 상대할 때 이렇게 지진 원자 덱을 사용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초반 덱이에요. 상대 우리 풀비님이 초반 덱이기 때문에 그 정반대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는 거. 합치지 않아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도 다행히 두 분 다 보스를 처리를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재밌어지는데요? 오오오, 밀고 밀고 가는데요? 자, 이거 제가 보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진이 부족해요. 네, 이거 굳이 지금 원자 필요 없거든요. 원자 1눈금짜리 다 합쳐버려야 됩니다. 이거 지금 빠르게 판단하셔야 돼요. 그렇죠. 2눈금은 조커로 복사를 했습니다. 자, 반대로 뚝심 있게 끝까지 버티면서 자, 흐름으로 밀고 있습니다. 신다크리 자리 쪽으로 텔레포트를 합쳤는데 이 삼성 흐름이 떴어요. 만약에 이게 삼성 텔레포트였으면은 연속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아, 이거 위험하네요. 생각보다 압박이 굉장합니다. 이거.
자, 하트가 까이고 있어요. 버티고 있습니다. 지진이 버티고 있어요. 아, 이렇게 종료를 하면서 아쉽게, 굉장히 풀비님이 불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저력을 보여줬어요. 와, 이게 역시 8강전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두 분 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지진 원자덱은 콜로세움 필드보다 역시 축복 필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원자가 많이 나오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진이 확실하게 막타를 쳐주는 주사위이기 때문에, 유닛이래. 주사위이기 때문에 이 지진을 제대로 확보를 하려면 무조건 축복 필드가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SP의 낭비가 돼요. 이거는 몇 경기 이번 8강전 때 지진 원자덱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쭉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콜로세움보다는 축복 필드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님이 상당히 좀 불리한 필드를 보이고 있어요. 자, 이거 하나가 들어왔고 하트 까이나요? 끝나나요? 아, 이렇게! 야, 이거 굉장히 아까운 경기입니다. 자, 아무튼 두 분 고생하셨고, 자, 우리 다음 경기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오님이 수많은 로얄을 날리긴 날렸어요. 근데 코지님의 지옥 주사위를 삭제시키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삭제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2눈금, 1눈금짜리 다시 지옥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무난하게 7라운드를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5눈금 신나크리 자리에 태극 미션 활성화는 7라운드에서 라인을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경기는 이대로 아마 끝이 날 것 같아요. 더 이상 SP 수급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SP 걸어드리기 어려워 보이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SP가 조금 있는데, 아, 이게 난감하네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모든 경기 정말 열정적이고 즐거운 경기였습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이렇게 8강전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4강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경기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